시편 144편 1절에서 2절 말씀. 다윗의 시. 나의 반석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. 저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치게 하시도다. 여호와는 나의 인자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내 백성을 내게 복종케 하시는 자시로다. 내 백성을 내게 복종케 하시는 자시로다 하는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. 하나님은 백성들로 하여금 주의 종에게 순종할 것을 명하셨습니다. 민수기 27장 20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으로 그에게 복종할 것을 명하셨고, 히브리서 13장 17절에 보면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. 저희는 너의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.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말라. 또 여호수아 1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무릇 당신의 시키시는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는 자 그는 죽임을 당하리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반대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은 주의 종에게 순종을 하지 않고 반기를 들었습니다. 이들은 주의 종의 권위를 업신여기고 패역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았습니다. 주의 종을 대적하는 것은 곧 여호와를 멸시하는 죄입니다. 오늘은 성경 말씀 시편 144편 1절에서 2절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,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. 아멘.